안녕하십니까. 닉 교수의 코인 이야기 오늘 시작합니다. 오늘은 크레페, 우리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크레페 프로젝트인데요. 그 프라, 크레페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어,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는 영어로 올렸는데요. 오늘은 한국말로 올리겠습니다. 자, 크레페는 요약을 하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요. 크레페는 자산운용 시스템으로 지구상의 모든 자산을 토큰화하고 투자 가능한 자산으로 통합해서 그래서 관리하고자 하는 비전을 갖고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그 중심이 되는 엔진이 팜 시스템이라는 건데, 팜 시스템은 세 개의 플랫폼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탈중앙화 분배 플랫폼인데요. 그 플랫폼은 어떤 자산이든 토큰화하여서 상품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플랫폼입니다. 두 번째는 전략 창안 플랫폼인데요. 일단 탈중앙화 분배 플랫폼에서 토큰화된 자산은 여기서 이제 전략 창안 플랫폼에서 자산운용 전문가들이 자신만의 운용 상품, 운용 전략을 가지고 그것을 창안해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티에프나 direct indexing 그런 전통 시장에서의 상품과 같은 그런 투자 상품을 탈중앙화된 crypto 자산을 포함해서 그래서 만들 수 있도록 사용할 툴이 제공되는 공방 플랫폼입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 길게 말했지만 짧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전문가들이 일단 토큰화된 어, 분배 플랫폼에서 토큰화된 자산을 여기서 전략 창안 플랫폼에서 전략을 이용해서 그래서 새로운 상품 서비스로 만들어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곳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방에서 전문가들이 만들어내고 나면 상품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일반 유저들이 one click으로 그 토큰화된 상품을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플랫폼이 one click 구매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우리 팜에서는 이런 세 가지, 팜 시스템은 세 가지 플랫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어, 이런 시스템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해결하려고 그러는 문제는 모든 운용 자산의 통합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지금 crypto 자산이 있고 뭐 부동산 자산이 있고 무슨 자산이 있고 주식 자산이 있고 무슨 자산이 있고 이런저런 자란, 이런저런 자산들이 있는데요. 그 자, 그런 자산들을 모두 어, crypto 네트워크 상에서 통합해서 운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비, 그런 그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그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게 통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고 뭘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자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주식 그 저기 보면은 어, 그 뭐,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뭐 외, 외환에다 투자하고 주식을 팔고 외환에다 투자하고 뭐 뭐가 어떻게 됐으니까 이렇게 투자하고 부동산 투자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복잡한 전략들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리 일반인들은 그런 게 뭐가 뭔지 잘 모른단 말이죠. 하지만 젊은 전문가들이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통합해서 자산을 운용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서 우리가 그냥 그 자산 운용하는 것들을 토큰으로 살 수만 있게 한다 그러면은 그게 새로운 어떤 새로운 어, 차원의 자산 운용 시스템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자산 운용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자산 운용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또 어떻게 되냐면은 그거를 one click으로 서로 거래할 수 있고, 제가 어떤 어떤 누군가가 어, 주식의 오십 퍼센트, 뭐 부동산의 십 퍼센트, crypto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어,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서 상품을 만들어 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그 토큰을 샀어요. 샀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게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 그렇게 많이 수익을 내지 않더라. 그 자산 운용하시는 분이 만, 예상, 예측했던 것처럼, 그리고 그거 예측을 보고 제가 샀던 것처럼 그렇게 많은 수익을 내지 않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걸 팔고 다른 거를 구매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토큰을 팔고 사고 one click으로 파고, 팔고 사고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용이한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해결하고자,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라 이거죠. 그 다음에 자산이 우리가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줄 때 우리가 부동산 자산, 뭐 암호화폐 자산, 무슨 자산, 무슨 자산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일단 토큰화해서 만들어주면은 그 토큰화해서 만들어진 자산은 우리가 어떻게든 그 자산의 존재가 증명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산의 증명이, 어, 어, 증, 어, 존재가 증명이 될 뿐만이 아니고 보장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런 것들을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어 줄 수 있다. 그 생각하고 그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거래자들이 거래할 때 우리가 거래자들이 뜨내기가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그 남을 속이기 위해서 뭐를 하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잠깐은 들어올 수 있겠지만 길게 봐서 그런 사람들이 survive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자 평판 추적이 돼야 되는데 거래자 평판 추적이 될 때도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암호화폐 특성상 탈중앙화가 되고, 돼야 되고 그 탈중앙화된 상태 위에서 익명화, 가상화, 가, 가, 가명화 이런 것들이 보장이 돼야 된다는 거죠. 사실은 암호화폐 상에서 익명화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익명화라고 말은 하는데요. 사실 가명화가 맞습니다. 좌우간 거래자들의 평판 추적을 할 수 있느냐? 우리는 그걸 평판 추적하기 위해서 가명화를 하면서 그 가명에 기반해서 평판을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평판 시스템을 어, 저희가 누구냐, 뷰테린이 에스비티 토큰이라는 걸 제안을 작년에 했었는데, 작년 오월에 했었는데 우리가 그걸 이용해서 평판 추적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면 우리 경쟁력은 어떻게 되느냐? 경쟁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시장의 전망은 네트워크 상에서 우리가 전통 금융시장의 인기 상품인 이티에프 같은 것을 어, 흉내내는 디파이가 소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재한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이 시장이 우리가 만들어낸 시장이 아니고 허구의 시장이 아니고 실제로 다른 분들이, 다른 회사들이 아이디어를 갖고 도전하고 있다. 우리도 도전하고 있는데 이 아이디어 갖고 존재, 어, 도전하는 회사는 어떤 차이를 갖느냐면 우리들은 이분들이 만들어낸 건 가서 보시면 굉장히 보잘것없고 어, 다소 그 볼 것 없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특별하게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회사의 경쟁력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경쟁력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전통시장에 그러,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상품을 만들어내는데 이걸 상품 만들어내고 우리가 진짜 공격하고 싶고 우리가 경쟁하고 싶은 것은 전통적인 시장에 존재하는 거대 자산운용 회사라는 거죠. 거대 자재, 자산운용 회사라면 우리가 뱅가드, 뱅크럽, 뱅크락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이런 회사들은 자산운용 규모가 뭐 몇 경, 이 경, 삼 경, 십 경 이렇게 되는 회사들입니다. 이 회사들과 우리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가, 어, 갖추고 어, 경쟁하기도 하고 협력하기도 하는 그런 그 회사가 되려고 한다. 그리고 또 더 좋은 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비아이에스가 일반 은행들이 이 퍼센트까지 자산에, 자기 자산에 암호 자산을 포함할 수 있게 허가를 내줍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이 나왔는데요. 그렇게 해서 가이드, 가이드라인이 나와서 일반 은행들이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할까요? 포트폴리오 구성, 구성을 하고 이런 우리 그 플랫폼 같은 데서 자산 운용을 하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쟁력은 시장에서 시장 전망으로 볼 때 우리의 경쟁력은 확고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경쟁력을 분석할 때 우리 경쟁, 우리의 그 생태계에는 revenue, 이게 자산운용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산이 돌아가면서 자산 수익이 발생할 때마다 크레페 생태계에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수익이 발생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우리 생태계에는 내재 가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재 가치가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여태까지 암호화폐들은 공격의 대상이 되는 게 사실은 내재 가치가 없어서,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저 비트코인 믿을 수 있는 거야 이러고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고 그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코인을 믿을 수, 우리가 제로로 수렴하게 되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사회적인 신뢰가 무너질 때 뒤에 내재 가치가 있어야지, 사회적인 신뢰가 무너질 때도 그게 자기 자산, 어떤 자산 가치 보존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재 가치가 없어 버리면은 사회적인 어, 공감대에 의해서 형성된 가치는 사회 신뢰가 무너지면 제로로 수렴, 수렴해 버리면은 바로 전체 가치가 제로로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우리가 그 단적인 예를 어디서 봤나요? 루나 케이스에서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많은 코인들이 내재 가치가 존재하지 않는 것 사실 때문에 위험하다고 많은 그 critic들이, 비평하시는 분들이 공격을 하는데 우리는 내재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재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제로로 수렴, 수렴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우리가 생태계가 만들어진 것이 생태계가 지속 가능한 것이냐, 생태계가 어느 날 갑자기 날아가거나 없어지거나 이럴 수 있는 건 아니냐. 그렇죠? 당연하죠. 우리가 루나 케이스에도 보듯이 생태계 자체가 어느 날 갑자기 깨져버리잖아요. 신뢰자가, 사회적인 그 신뢰가 깨져버리면 생태계 자체가 깨져버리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수, 수익을 에스비티, 아까 수, 어, 평판 추적 시스템이요. 에스비티라는 토큰을 가지고 평판 추적을 하는데 에스비티에 의한 평판과 활동의 추적에 의해서 인센티브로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인센티브로 지급, 지급한다는 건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그냥 인센티브를 그냥 아무한테나 주면은 Howey test에 걸립니다. 그래서 법, 불법적인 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생태계 내에서 활동을 하고 생태계에 유익되는 어떤 어, 액션을 했을 때, 액티비티를 했을 때 그것을 측정을 해서 나눠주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Howey test에 걸리지 않고 이 여, 어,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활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생태계는 지속적으로 확장하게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이렇습니다. 당사가 구축하고 만들어낸 크레페 토큰은 지금까지 여, 다른 crypto와는 크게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리스크가 최소화되어 있다. 어, 왜 그러냐 하면은 내재 가치에 기반한 가치를 지니고 있어서 투자가 투자에 따른 리스크가 현저히 적다는 것이죠. 뭐 어, 여러분들이 주식에 투자할 때도 리스크는 있고 어디에 투자할 때도 어, 부동산에 투자할 때도 리스크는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디에서 보존이 됩니까? 내재 가치가 있을 때 보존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토큰은 내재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가 현저히 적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형, 성장 잠재력이 잠재력이 최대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왜냐하면 크리스, 크레페는 자산운용 상품을 제공하고 레거시 금융 상품과 산업과 경쟁 혹은 협력할 것이고요. 그 전체 어, 자산운용 시장이라는 게 지금 십 경, 이십 경 뭐 이렇게 되는 사이즈의 인더스트리이기 때문에 십 경이죠. 전체로 보면 십 경쯤 되는 그 사이즈인데요. 그 십 경 되는 사이즈에 우리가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우리가 차지하더라도 그 사이즈의, 사이즈를 생각할 때 성장 잠재력, 잠재성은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이 생태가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 가능하도록 우리가 설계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레페 생태계는 다오 중심으로 설계되었고 다수의 협력사가 유입되고 확장되면서 지속 가능한 생태계가 유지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어, 토큰 만드는, 만들어진 일반 토큰과는 현저하게 다르다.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해서 뭐, 그 저희가 토큰이 지속적으로 사용되고 지속적으로 어, 유입되고 다시 나눠주고 하는 그런 구, 저희가 구조가 만들어질 때 그것을 어, 건전한 네트워크라고 하는데요. 그 건전할 때 그것이 잘 형성이 될 때 고도 건전화되었다고 울트라 사운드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사운드하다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울트라 사운드하다고 얘기할 때 그런 것들을 울트라 사운드하다고 얘기하는데 울트라 사운드하다고 얘기할 때 대표적인 게 어, 비트코인입니다. 또 하나는 이더리움이 자기네들은 어, 울트라 사운드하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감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고도 건전화된 네트워크를 어, 디자인을 했다. 제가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크레페 시작, 크레페 네트워크의 크레페, 크레페 네트워크와 크레페 토큰에 대한 설명입니다. 감사합니다.